그런 말을 할 때가 있죠. 저 사람은 말은 그럴싸하지만 행동은 아니네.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자신에 대한 스스로의 연민, 연민의 마음도 들었고, 또 오늘, 오늘 이 미사를 잘 봉헌하고자 하는 마음에, 또 하느님의 위로를 받고자 하는 마음에 또 고해성사를 임하기도 했습니다. 부족하고 약한 우리들도 이런 마음이 드는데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안타까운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도성을 보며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그러나 지금 네 눈에는 그것이 감추어져 있다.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 어떤 것일까요? 단순히 예루살렘 도성이 완전히 파괴되면서 겪게 되는 사람들의 아픔을 떠올리시면서 우시는 예수님의 눈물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죄와 악에 물들어 타락해 있는 모든 사람을 생각하며 우시는 예수님의 눈물이 아닐까 잠시 묵상이 듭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라 산다고 말하지만 정작 사람들을 올가매고 죄에 빠져 하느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람들, 자신의 말에 제 스스로 부닥쳐 있지만 마음이 완고해 자신이 스스로에 부닥쳐 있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들, 그들의 처지가 너무 안타까우셨던 것이지요. 이는 이천 년 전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만은 아닙니다. 주님의 눈물은 오늘을 살아가면서 스스로에게 부닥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흘리는 눈물이 아닌가 또한 바라보게 됩니다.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주의 깊게 생각하고 조금 더 상대의 입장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부닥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간다면 그 감추어진 것이 보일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주님께 눈물보다는 기쁨을 전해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